옥상에 올라가 그 밤을 옥상에 누워 그 달빛을 랄라 랄라랄라랄라 황홀한 이 밤 랄라 랄라랄라랄라.
날씨가 계속해서 무더워지는 요즘, 뜨거운 날씨에 지쳐 많은 분들이 휴가를 떠나시는 듯합니다. 지금 현재 휴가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이미 떠나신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이미 갔다 와서 다시 일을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휴가철 들으면 좋을 그런 음악들 조금 준비해봤는데, 휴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휴가를 떠날 설레임을, 그리고 갔다 오신 분들은 지나간 휴가의 아쉬움을 달래며 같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음악을 들을 여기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우리들의 다락방이고요. 저는 DJ 박순호입니다.
랄라랄라랄라랄라 황홀한 이곳 랄라 랄라랄라. 점점 날씨는
자, 오늘 첫 곡 한 살 차이의 서머 듣고 오실게요.
아, 더워. 아, 서머.
자, 방금 곡 한 살 차이의 서머 듣고 오셨어요. 정말 지금 날씨가 계속해서 뜨거워서 그런지 요즘 휴가를 이제 다들 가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런 만큼 오늘은 조금 휴가를 떠날 때 좀 듣기 좋을 노래, 그런 느낌의 노래들 좀 갖고 왔는데요. 같이 들으면서 휴가를 갔다 오셨다면 조금 아쉬움을 달래며 휴가 때의 즐거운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그리고 이런 노래들 같이 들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휴가를 이제 떠나실 분들은 노래 같이 들으며 휴가 음악 들으며 준비하는 그 설레임도 있잖아요. 휴가를 위해서 그런 설레임 가득 안고 같이 일하시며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8월 7일 8월의 첫 번째 우리들의 다락방 방송 시작했고요. 저는 DJ 박순호입니다. 우선 오늘은 첫 번째부터 신청곡 신청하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중간중간 알려드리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모르셔가지고 한 번씩 한 번씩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구리전통시장 신청곡과 사연 보내시는 방법은요. 010-2187-2902, 010-2187-2902로 신청곡과 사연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지나다니면서 또 아니면 어플로 들으시면서 한 번씩 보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무더운 날씨가 조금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요번에 좀 더위가 빨리 찾아왔잖아요. 그만큼 8월이 시작하고 날씨가 더 더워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아직도 여름이야? 아, 여름 언제 끝나? 이런 느낌이 좀 더 길게 <laughs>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바깥을 돌아다니고 또 야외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더 힘든 그런 느낌이 들고 있는데, 신나는 음악 들으시면서 조금 더 힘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신나게 좀 휴가 관련된 음악들 더 듣고 올게요.
너 근데 돈 있냐?
없어요.
자, 방금 전곡 에이션의 여름아 부탁해, 그리고 그 전곡 이승기의 여행을 떠나요 까지 두 곡 이어서 듣고 오셨습니다. 여름휴가를 떠날 때 보통 많이 흘러나오는 그런 음악들이죠. 여름아 부탁해 같은 경우에는 2000년도 초반에 인디고가 부른 곡인데, 에이션이라는 그룹인지 가수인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에이션이라는 가수가 그 리메이크를 해갖고 노래가 나왔는데 좀 더 뭔가 흥에 겨운 같은 그런 느낌이라 좀 더 흥을 북돋아드리기 위해서 한번 골라봤네요. 자, 날씨는 더 뜨거워지고 그리고 주말이 끝난 월요일이라 오늘따라 더욱 처지는 기분이 들고 그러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따라 저도 왠지 몸이 좀 축 늘어지고 괜히 더 졸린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기분도 왠지 조금 더 처지는 기분이고, 그래서 목소리가 좀 다운이 계속 되고 있는데 어떻게든 <laughs> 좀 목소리에도 흥을 좀 돋궈보려고 그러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음악만이라도 조금 흥나는 음악들로 기분도 업시키고 몸의 활력도 업시키고 그런 느낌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잘 전달이 되고 있는지 걱정이 되네요. 제 목소리가 또 저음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또 좀 처지기까지 하면 반대로 방송을 하면서 들려드리면서 더욱 처지게 해드리는 건 <laughs> 아닌지 좀 많이 걱정이 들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멘트보다는 조금 흥나는 음악들 계속 들려드리면서 우리 다 같이 흥을 돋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음악 이어서 듣고 올게요. 자, 방금 곡 제이윤기의 서머 드라이브, 그리고 그 전곡 단서의 놀러갈까요? 두 곡 듣고 오셨습니다. 그래도 좀 첫 곡은 막 신나진 않아도 그래도 좀 통통 튀면서 약간 가슴을 두근두근 거리면서 여행 갈 준비를 하는 그런 설렘을 느낄 수 있게 하지 않나, 그런 곡으로 선곡을 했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laughs> 제가 지금 방송을 하면서도 왜 이렇게 계속 처지지? 좀 이렇게 흥나는 음악 저도 들으면서 제가 틀면서 제가 듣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좀 나도 흥이 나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데, 아무리 음악을 신나는 걸로 해도 <laughs> 저도 흥이 나기 조금 어려운 날씨가 아닌가 싶네요. 지금 그늘이 졌다가 다시 해가 떴다가 그러면서 계속 더운데, 일기예보를 봤을 때는 오늘 오후부터 비가 조금씩 온다고 그렇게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좀 오면서 약간 시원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하늘만 보면은 비가 과연 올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고 있어서 좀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야외에 계신 분들은 이제 비가 오면 안 좋으실 거고, 또 그냥 돌아다니시거나 이렇게 안쪽에 계신 분들은 비가 오면 그래도 날씨가 더위가 조금 식지 않을까 해서 그런 기대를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제 마음 같아서는 저도 <laughs> 비가 좀 와서 이 더위가 살짝 좀 꺾여줬으면 하는 그런 기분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그냥 음악 듣고 올게요. <laughs> 조금이라도 빨리빨리 흥돋는 음악들 많이 틀어드려야 우리 더위에 지치신 분들 좀 흥을 더 돋울 수 있을 테니까요. 자, 방금 곡 페퍼톤스의 노래는 불빛처럼 달린다. 그리고 그 전곡 김동률의 출발, 그리고 첫 곡으로 여행 스케치의 왠지 느낌이 좋아까지 세 곡 이어서 듣고 오셨습니다. 자, <laughs> 노래가 좀 잔잔한 것도 있었고 신나는 것도 있었죠. 김동률의 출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엄청 무척 좋아하는 음악인데요. 산책을 하든 여행을 떠나든 아니면 뭔가 어떤 일을 시작하든 그럴 때 시작할 때 이 노래 함께 하면은 왠지 느낌이 좋고, 그리고 듣고 있다 보면은 뭔가 일이 잘 풀릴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 곡이라 제가 참 좋아하는데, 여행을 떠날 때, 요번 휴가를 떠날 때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서 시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노래를 듣고 있는 도중에 신청곡 하나 들어왔는데요. 신림 사는 은비씨가 보내주신 곡인데요. 곡은 아니죠. 가수만 데이브레이크 음악 틀어달라고. <laughs> 그리고 딸랑 보냈는데 바로 이어서 듣고 올게요. 자, 방금 곡 은비씨가 신청하신 데이브레이크의 음악, 제가 고른 곡 꽃길만 걷게 해줄게인데요. 사실 제가 아는 동생인데 오늘 잠도 못 자고 그래갖고 엄청 힘들다 그래서 그냥 오늘 하루 꽃길만 걸으라고 꽃길만 걷게 해줄게 틀어드렸어요. 지금 몸 힘드실 텐데 좀 피곤하실 텐데 <laughs> 힘내시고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는 신청곡과 사연 보내실 수 있고요. 010-2187-2902, 010-2187-2902로 문자로 사연 신청, 신청곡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문자로 노래를 하기 전에 제가 멘트를 조금 하고 노래를 틀었잖아요. 제가 신청하는데 <laughs> 딸랑 가수만 보냈다고 막 그랬더니 문자로 아주 <laughs> 불만이 쇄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청곡 신청하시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지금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고 오늘이 안 되면 다음번에 <laughs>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름이라 뜨거운 날씨라 계속해서 좀 흥있는 그리고 신나는 음악들로 골라서 듣고 있었는데요. 휴가를 떠나고 나면은 그리고 여행을 떠나고 나면은 꼭 신나는 음악만 듣는 건 아니죠. 조금 감성적인 노래 그리고 좀 누워서 편히 누워서 쉬면서 밤하늘 바라보면서 그렇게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음악도 듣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한 두세 곡 남았는데 좀 감성적인 음악들도 갖고 와봤어요. 같이 계속 듣고 올게요.
Through the endless daydream, I saw you on the way.
자, 방금 곡 브레트 영의 In Case You Didn't Know, 그리고 그 전곡 라세 린디의 허쉬까지 두 곡 이어서 듣고 오셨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더워서 좀 신나는 곡들만 좋을 것 같고 보통 그런 게 잘 어울리죠. 근데 그 외로 가끔 이렇게 좀 감성적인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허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최근이 아닌가요? 거의 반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드라마 도깨비에서 나온 OST 중 한 곡을 부른 가수인데요. 정확히는 스웨덴 가수라고 하더라고요. 2집부터 영어로 노래를 불렀다, 영어로 음악을 냈다고 하는데 요즘 도깨비에 느끼에 빠져가지고 보다가 듣다 보니 너무 감성적이라 느낌이 좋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지금 1시 34분으로 넘어갔는데요. 이제 방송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날씨가 덥고 계속해서 푹푹 찌고 더워지고 그리고 비는 찔끔찔끔 내려서 감질 나고 여러 가지로 힘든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힘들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어떤 분들은 여름에 감기 걸려갖고 몸도 안 좋고 더워서 그렇게 고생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힘내시고 항상 아름다운 날만 그리고 아름다운 기분으로 하루하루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 크러쉬의 뷰티풀 띄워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여기는 우리들의 다락방이었고요. 저는 DJ 박순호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 나와라.